이십일 년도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아, 금요일장이 이제 다 아, 마무리가 돼서 끝났습니다. 아, 마무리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음, 다음 주에는 상하, 아, 상방이 강하게 닫히던가, 그리고 지지를 받고 강하게 주가가 올라가던가 중대 변곡 구간인데요. 다음 주에는 방향이 확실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장 막판에 주가가, 아, 제가 열두 시서부터 하방 압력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저희는 뭐 실시간 방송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분으로, 어, 말씀드리면 요때가 열두 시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자, 여기가 열두 시에 여기가, 여기가 열두 시 오 분입니다. 자, 요 구간을 때려주고도 오늘 못 올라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장에 강하게 이제 주가가 반등권이 기술적으로 반등 구간이 왔죠. 기술적으로 반등 구간이 오면서 전저점을 안 깨면서 계속 완바닥, 투바닥 이렇게 지지받고 강하게 주가가 반등권이 왔어요. 자, 열한 시 삼십육 분에 제가 이야기한 것대로 요 구간에서 정확히 때려 맞고 주가가 밀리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열두 시서부터 아무래도 오늘은 추가 반등권을 못 주고 강한 매물벽이 지금 하방 압력으로 지금 포지션이 구축이 되고 있으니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가가 계속 찔끔찔끔 오후장이 밀리기 시작을 해서 장 막판 때는 그냥 한꺼번에 주가가 밀렸습니다. 장중에, 어, 제가 그 개미들이 너무 많이 매수를 땡겼다. 그때 당시 열두 시쯤만 해도 이억 가까이 됐었거든요. 일억 구천이백 정도 이렇게, 아, 매수를 땡겼는데 장 막판 때 거의 이억 가까이를 땡겼어요. 그래서 야, 오늘도 개미들 또 눈탱이 당하겠다. 오후장에 눈탱이 당하겠다라고 제가 시황 분석을 내렸는데, 제 예측대로 주가가 밀리기 시작을 하면서 장 막판 때 그냥 확 오늘의 전저점을 확 깨버렸어요. 여기, 여기 전저점을 확 깨면서 그냥 종가 때 확 밀어버렸는데 다음 주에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방이 강하게 닫혀 있습니다. 오후 한 시, 그러니까 오후 열두 시서부터, 어, 추세가 완전하게, 어, 돌았어요. 그래서 개인이 지금 최종적으로 일억 구천구백오십억 정도, 아, 저 일조, 일조 구천오백오십억 정도를 매수를 땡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장 막판 때 그냥 한꺼번에 밀어버리면서 추세를 지금 완전하게 꺾어버려 가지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 추가 반등이 오기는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기는 조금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또 모르죠 뭐. 어, 야간장에, 어, 해외 선물장에서 아주 강하게 반등권이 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뭐 추세가 이렇게 바뀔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우리나라 주간장의 흐름으로 봐서는요, 이거는 미리 예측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자, 이 미리 예측을 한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자, 오늘의 주포가 외인하고 기관이 지금 얼마를 팔았냐. 외인이 지금 이조 가까이 매도를 때렸고요. 그리고 기관이 일조 팔천억을 또 매도를 때렸습니다. 자, 오늘은 뭐 개인도 이조 가까이 매수를 땡겼고, 금융투자도 약 삼천억, 그 다음에 기타 법인도 약 삼천오백억 정도를 매수를 땡겨서 뭐 공이 뭐 이렇게 약간 좀 또이또이한 느낌이 들 것 같지만, 투신이 사천사백억 정도 매도 때렸고, 아, 아, 제가 요거 날짜를 잘못 봤네요. 날짜를 잘못 체크했습니다. 음. 외인이 이천칠백억, 그 다음에 개인이, 어, 일조 육천이백억 가까이 되고요. 기관이 오늘도 일조 삼천칠백억 정도 매도를 때렸네요. 음, 제가 잘못 봤습니다, 날짜를. 자, 그래서 뭐 그렇게 됐든 어떻게 됐든 지금 하락장에다가 배팅하는 기관들의 그리고 외인들의 포지션이 지금, 어, 하방 포지션을 지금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장에 뭐 막판에 뭐 미국장에 오늘 야간장에 강하게 상승세로 추세가 돌지 않는 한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방이 포지션이 지금 아주 가-, 매물벽이 강하게 구축이 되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다음 주 월요일 날, 화요일 날은 조정이 오더라도 무조건 지지받고 올라와야 돼요. 만약에 다음 주에 하방 압력이 강하게 오게 되면은요, 어, 얼마까지 주가가 빠질 수 있냐, 또 삼천삼십까지 주가가, 종합주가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음 주는 하방 압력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삼천삼십은 무조건, 어, 제가 지난주, 그러니까 이번 주 내내, 어, 제가 삼천삼십까지 빠진다 그랬잖아요. 그, 그리고서 이제 그날이 언제입니까? 일봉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까요? 요 날이죠, 요 날.
자, 요날 삼천삼십, 제가 일월 십오일 날, 일월 십오일 날 이날입니다. 이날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거 보고서 이번에 하락장은 내일은 삼천삼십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삼천십삼, 삼천십삼인가요? 아, 삼천삼, 삼천삼까지 주가가 빠졌다가 이날 무조건 제가 올라온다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계속, 어, 화요일날, 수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까지 상승 추세를 유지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요 고점을 정확히 못 올라갔어요. 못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이날 여기까지 올라간다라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매물벽을 더 이상 돌파를 못 하고요. 주가가 밀렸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 주가가 빠지면은요, 어, 삼천삼십까지 또 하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거기는 절대 깨면 안 됩니다. 무조건 지지받고 올라와야 돼요. 올라와야 되는데 무조건 올라와야 되는 구간에 못 올라온다 그러면 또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으면서 이십일선을, 이게 지금 이십일선인데 이십일선을 지금 깨는 수가 있습니다. 깨고 내려가게 되면 이거 조금 좀 불안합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다음 주에 이 고점을 쉽게 돌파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아직 확률상으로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무조건 지지받고 올라오면서 만약에 밀리더라도 다시 수급을 돌리고 그러면서 직전 전고점을 돌파를 시도를 해야 되는데, 요 고점, 요 고점이 아주 쉽게 돌파하기 어려운 구간인데 추세가 아주 강하게 연속으로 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뭐를 이야기하냐? 돈질로, 돈질로 올라가야 된다는 겁니다. 돈으로 막 쏟아 부어야 돼요. 쏟아 부으면서 주가를 갖다가 끌고 올라가지 않는 한 쉽게 요 구간은 돌파하기가 어려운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주가가 하락장으로 빠지는지, 그리고 빠져도 절대 이 삼천삼십은 깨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깼다가 다시 주가가 위로 무조건 올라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단기 조정이 불가피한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 오늘의 이 최고점, 최고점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추세가 강하게 상방으로 또, 어, 친다는 겁니다. 음, 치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오늘의 고점 삼천백구십 정도 되겠네요. 팔십구, 구십 정도 요 라인을 돌파를 하는지 못하는지 여러분들은 잘 확인을 하시고, 지금 현재 확률상으로는, 어, 하방 압력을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연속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어, 추세를 잘 보시고서, 어, 진입하실 생각을 하십시오. 다음 주는 월요일날 화요일날 일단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뭐 조심해도 제가 분명히 다 힌트는 드렸습니다. 이 구간은요, 쉽게 돌파를 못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를 강하게 해야 상방으로 추가 반등이 오버슈팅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다음 주에 만약에 오버슈팅이 강하게 나온다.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에 오버슈팅이 만약에 상방으로 강하게 나온다 그러면은 직전 전고점 삼천이백육십육을 돌파를 해서요. 돌파를 해서 어디까지 주가가 올라가느냐. 자, 그랬을 경우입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 약 삼천삼백오십일 라인까지는 상방을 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수치를 또 몇 시간 동안 또 전자계산기로 또 눌러야 돼요. 제가 이 엑셀을 할 줄 몰라서 뭐 굳이 뭐 이 나이에 뭐 엑셀 뭐 그런 거 배울 시간도 없고 그 시간에 공부하는 게 낫죠. 그래서, 어, 공부할 시간은 뭐, 아, 그건 뭐 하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그냥 전자계산기로 제가 알아서 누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 수치에 대한 약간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편차가 있을 수 있는데, 어, 제가 아까 전에 한 두 시간 정도, 어, 계산을 두들기다가 말았는데, 어, 다시 한번 계산을 해 봐야 돼요. 어, 약 삼천삼백육십육까지는 삼천삼백육십육이니까 백 정도가 되네요. 이번에 제가 삼천이백칠십, 아, 삼천이백육십칠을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데 영 점 영영영 어, 삼 틱 차이로 제가 다 잡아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 여기에서 그냥 제가 그냥 한 백 포인트 정도 더 위에 목표가를 두고, 어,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데 쉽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요, 돈질이 엄청 들어와야 돼요. 자, 이제는 개미들 여러분들 이번에 뭐 뼈저리 있게 느끼셨죠? 자, 일월달 내내, 일월달 내내 여러분들이 얼마 매수했습니까? 개미들이. 개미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일월달 내내 아마 한 이십조 가까이 될 것 같은데, 개인들이 얼마나 매수했나? 이십조가 아니구나. 아, 십사조. 자, 십사조를 매수했는데 못 올라가잖아요. 그죠? 십사조를 매수 땡겼습니다. 자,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자, 십일월 달서부터 일월 십일일까지 이렇게 주가를 천 포인트를 끌고 올라오는데, 자, 외인이, 외국인이 약 삼조로 끌고 올라온 겁니다. 삼조로 끌고 올라왔는데 지금 삼조에 벌써 몇 배입니까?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다섯 배의 돈을 개미들이 매수를 땡겼으면요. 자, 여기에서 삼조를 기관이, 자, 뭐야, 외국인이 매수를 땡겨서 천 포인트 올라, 올라갔으면 삼 조에 다섯 배면, 아, 우리 그냥 쉽게 생각을 합시다. 그러면 오천 포인트는 올라가야지 정상 아닙니까? 이런 논리라면. 그죠? 근데 왜 못 올라갈까요? 자, 동학개미들이 이거를 끌고 올라왔을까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정신 차리셔야 돼요. 자, 이 시장은요, 이번에 천 포인트를 끌고 올라오는데, 그전에도 제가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요 날인가, 아, 요 날인가, 아, 약 이 조인가 삼 조 정도를 기관하고 외인이 매수 땡겼죠, 이날. 그래서 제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이 매수 땡겼다고 그래가지고 주가가 여기 막 돌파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랬죠. 왜? 이 물량은, 이 물량은 매수, 주식 현물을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선물옵션 파생 상품에서 하락장으로 배팅하는데 그 자금을 쓸 수도 있다 라고 제가 이번 주에 분명히 거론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종가가 끝나서 이 나온 흐름으로 봐서는요, 다음 주에 추가 상방을 아주 뭐 강한 힘이 오지 않는 이상, 뭐 개미가 뭐 하루에 뭐 지난번처럼 막 사 조, 오 조를 막 끌어당기고 올라가기 전에는 제가 보기에는 조금 좀 힘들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 주에 조정이 올 확률이 있으니 제가 이런 이야기 하는 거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돈 못 벌게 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난번에도 이번 주 내내, 지난주 내내, 이번 주 내내 뭐라 그랬습니까? 지난주 내내 하락장이니까 매수하지 마라. 그리고 떨어지니까 떨어지면은 매수 들어가라. 자, 그리고 그래서 이날 강하게 올라왔죠. 그래서 상방이 강하게 유지가 될 것이다. 이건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은요, 이제 상승 추세를 지금 자꾸 죽이려고 하는 추세예요. 그래서 포지션이 지금 그렇게 흘러, 흘러가고 있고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니, 여러분들은 다음 주 월요일날 화요일날 장이 만에 하나 주가가 밀리기 시작을 하면 장중에 매수 들어가지 마십시오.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요. 어, 또 한 가지, 이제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했다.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만약에 지지를 받았을 때, 더 이상 밀리지 않았을 때, 그때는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이 구간을 다음 주에 쉽게 이거 돌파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느낌으로서는 그렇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미국에 뭐 오늘 뭐 엄청난 호재가 있어서, 어, 강한 반등권이 와가지고 뭐 야간 선물장에서 어마어마하게 올랐다 그러면 이거 뚫고 올라갈 수 있겠죠. 자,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를 빼고는 다음 주 월요일 날 하방 압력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제 이야기가 백 퍼센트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장 흐름을 일단 한번 아홉 시에 요의 준비 땅 했을 때 우르륵 하고 막 달라붙지 마시고 달라붙지 마시고 한 풀 뒤로 이렇게 좀 물러서서 종합주가의 흐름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충분하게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고 여러분들이 싸게 사셔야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어, 기관들하고 외인들한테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을 눈탱이 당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대로요. 어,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삼천백팔십구, 구십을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 주가의 흐름이 바뀔 것이다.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하고 만약에 조정이 와도 이 삼천백구십을 안 깨고 주가가 지지를 받으면 그때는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매수에 동참하실 수 있지만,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그 가능성은 약간 좀 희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약에 하락장이 온다라고 하면 삼천삼십을 무조건 지지받아야 됩니다. 여기를 지지받고 기술적 반등 구간이 와도 와도 장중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날 와도 다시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은요, 이제 다음 주에는 어, 언젠가는 이십일선을 깨고 와장창하고 밀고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모습이 나올 확률이 높으니 여러분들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미리 다 예측 드렸습니다. 상방일 경우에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삼천이백육십육을 어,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오면서 목표가를 백 포인트 정도를 더 줄 수는 있다. 그렇지만 그것은 힘들다. 아주 어마어마한 호재가 있기 전에는 힘들다라는 게 제 예측이고요. 이미 개미들의 힘은 아마 본인들도 아마 느꼈을 겁니다. 삼 조를 끌고 올라온 천 포인트를 끌고 올라왔는데 십사 조를 매수를 했는데도 주가가 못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슬슬 이 시장이, 이 시장이 얼마나 무섭고 개미들이 아무리 돈을 퍼부어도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유튜브 방송에서 아무리 여러분들한테 이 수급으로 올라가는 거다, 유동성 자금으로 올라가는 거다라고 아무리 방송하고 여러분들한테 속여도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명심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못 올라가잖아요. 그죠? 삼 조로 천 포인트를 끌고 올라왔는데 개미들이 십사 조를 매수했는데도 못 올라가잖아요. 이거 인정하셔야 돼요. 때려주고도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으로는 아무리 오십 조, 칠십 조가 돼도 못 올라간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끌고 올라가는 건 여러분들은 속으신 거예요.
자, 제 이야기 꼭 명심하시고 아직 추세가 죽지는 않았으니 섣불리 막 덥석덥석 매수 들어가지 마시고 조심하십시오. 저는 동학개미 운동을 지원하는 사람이지 해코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자, 다음 주에 조정이 올 수 있으니 여러분들 미리 막 땡기고 들어가지 마라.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그 방법론에 대해서는 제가 다 알려드렸으니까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아, 이 사람이 무슨 뜻으로 구체적으로 설명을 이렇게까지 자세히 해주니 이것도 못 알아들으면 어, 주식 투자하지 말아야죠. 어, 자, 어, 상세하게 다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이게요, 제가 지금 이 말 한마디 말 한마디 이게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게 선물 옵션 파생시장에서는요 엄청난 돈이에요. 아, 참, 이거 제 교육, 제 교육비가 몇 천만 원이거든요. 어, 몇 천만 원짜리를 이거, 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음, 지금 위험한 구간이기 때문에 개미들 도우려고 제가 어, 지난주 이번 주 내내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어느 날서부터는 저는 방송을 안 합니다. 왜? 제 말 한마디 말 한마디가 전부가 돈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어, 제가 어, 거의 마지막으로 방송을 어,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서부터는 제 시황을 어, 당분간 어, 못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여러분들 선전하시기 바랍니다.